저도 이제 학교 다닐 때 취업을 해야 되니까 그때 처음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기초 입문만 듣고 중급 그리고 문제풀이 수업만 잘 따라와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점보토익 알씨 김인수 강사입니다. 반보에 있는 점수보장 토익이랑 강남 와이비엠에서 기초 입문반을 대표로 해서 알씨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육백오십 알씨 수업의 특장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영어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토익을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영어 공부를 할 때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 놓은 수업이고요. 우리가 배우면서 문제도 같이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론과 문제풀이가 같이 잘 병합되어 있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강남 와이비엠 센터에서 기초 입문반을 대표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 수업 같은 경우는 전 타임이 마감이 된 적이 있어요. 뭐 이거 자랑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 수업 커리큘럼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점보토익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굳이 학원에 오지 않으셔도 어 이제 스타 강사의 수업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수업이니까요. 들어보시면 여러분들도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겠죠. 일단은 수업을 수강하시면서 맞춰진 진도를 잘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해주셔야 되는 건 암기를 해주지 않으시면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아무래도 언어는 암기가 조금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신에 모든 걸 다 외우라고 하진 않아요. 제가 정리의 부분만 잘 외워주시면 시험 문제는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으니까요. 그 암기해주는 부분만 조금 노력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희 수업 같은 경우는 기초반 수업이다 보니까 이제 영어 자체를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기는 해요. 처음에는 그런데 한 한두 달 정도만 지나면 그 이외에 영어 공부를 하실 때도 굉장히 자신감을 많이 얻어서 가시거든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수업만 바로 따라와 주시면 목표하는 점수는 어렵지 않게 달성하실 수 있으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믿고서 수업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